저기 저 공기 또 없거든? 어, 근데 원래 부산에 이런 데가 있었어?
몰라, 나 처음 와본데. 부끄러워. 귀여워. 예. 예. 저희는 개미집에 왔어요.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에.
먼저 드세요.
비주얼 미쳤어.
먹어.
맛있겠다. 맛있겠죠?
감사합니다.
Thank you.
곱창 말고 다 가져가면 될 것 같아.
맞아, 맞아. 가져가시오.
언니 먼저.
아, 네. 연, 연장자 순으로.
언니 김.
잘 먹고 갑니다. 잘 먹고 갑니다. 저희는 지금 밥을 다 먹고 <laughs> 흰여울 마을로 갈 거예요. 예!
어, 나 사와.
이번 정류장은 영도경찰서입니다. 다음은
바다야! 빨리 와. <laughs> 헐레벌떡. 예! 흰열 문화마을에 왔어요.
영상이야?
<laughs>
이거 터져. 바다 딱 나오게 하면서 뭔 느낌인지 알지? 네가 좋아하는 그거다, 하이큐.
희준이가 이렇게 인생 네컷 찍자네요. 음, 귀여워.
맞아.
조교 카페예요? 애기 아니야, 시나모롤? 그니까 너무 귀여운데? 너무 징그러.
아, 이거 공작새였구나. 나 뭐 외계인인 줄 알았어, 이거를.
어, 내가 이럴 줄 알고. 올. <laughs> 오, 옆에 미남. 여잔지 남잔지 모르겠지만.
아, 넘어지면서 쟁반으로 살짝 머리 내리친 거래.
공부 열심히 하네.
그러네.
진짜, 진짜 한번 내려쳐보자. 어. 너가 하니까 안 아프지?
진짜.
아이, 너무, 너무 약하다. <laughs> 우와. 귀여워. 우린 부끄러우니까 얼굴을 보여주지 말자.
저는 조심해요. 조심해요.
너무 예뻐. 혜원이 무슨 소원 빌어?
나? 그 세 개의 운이 다. 저는 하나만 가질 수 없어요. 다 가질 거예요.
귀엽다. 그니까.
오, 잘 나오는데?
포즈를 바꿔봐.
뭐 어떻게 하지?
돌 부셔봐.
점, 상, 전신 다 나와.
진짜 부셔라. 사선으로 해, 사선.
<laughs>
아니, 나도 찍었는데.
아니, 가, 빨리 가. <laughs>
오, 멋있다.
아, 그냥 포즈, 포즈 어떻게 해?
이야.
브이해, 브이해.
이야, 모델이다.
아, 무슨 띠네?
하이.
여기 소주 안주로 먹으라고.
맛있겠다.
음, 맛있어.
와우.
응, 거기에는
보낼게.
응, 귀여워. 잘 가렴.
개 많이 먹는다. 어디서 피크닉 오나?
갬성아, 갬성아 좋아요와 구독. 왜 날, 날 왜 찍어?
안녕하세요. 저희 공일지라 늙어서 앉아있어요.
늙어서 앉아야 돼요.
내일 모레 반오십이거든요.
불협화음이다, 불협화음.
뭐야, 문이 또 있는데?
똑같이 이것도?
아, 이거구나. 이렇게 문이라는 거구나.
아, 그래 열려있구나.
드르르뜨. 드르르르. 어, 야, 뭐야, 이거 감성 미쳤다.
야, 근데 방이 분리인가 본데?
아니야, 저기 불빛 왜 저래?
어, 분리 같은데?
분리.
어머, 여기 훨씬 커.
여기 아, 야, 우리가 봤던 사진이야.
우와.
빨리 감성샷 찍어.
뚜루루루루.
오, 지린다, 지린다.
뚜루루루루. 아, 이거네, 우리 사진에서 본 게.
와, 광안대교 지린다.
우와.
광안대교 개지려.
야, 보여.
진짜네?
와, 뭐야.
여기서 다른 사람 그냥 눈 뜨면 광안대교네.
아버지. 너네 미어캣 같아. 역시 비싼 값을 하는구만. 야, 진짜 좋다.
그건 또 뭐야?
근데 왜 이렇게 명절 분위기 같지?
지금은 숙소에 왔습니다. 제가 갬성아 대신 찍고 있어요. 너무 예뻐요, 숙소가.
갬성 브이로그 찍고 있어 지금. 우와.
다 먹고 보러 가자, 얘들아.
우와. 예쁘다.
어디 어디 여기 한번 저기
여기 옆에 선으로 된 것처럼 보이는 애들.
파란 거, 파란 거. 파란 거 외줄 있잖아. 여러 줄.
저, 저.
아니 왜 내 눈에만 안 보여?
근데 각도가 아, 달라가지고.
저거 끌까?
끄자, 끄자.
끄자.
우와.
뱀인가? 뭐지?
이게 뭐야? 아, 이거 그 뱀매 헤어서 뱀 만드는 거 아니야?
뱀 만드는 건가 봐.
뭐 만드는 거지 이제?
오, 글씨
우와, 우와, 우와.
글씨 나오는 거 아니야?
눈으로 보는 것만큼 안
우와.
보여. 갑자기.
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
우와!
우와, 뭐야, 뭐야.
움직여, 움직여. 광안대교 위에 있어, 광안대교 위에.
좋은데?
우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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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 있어?
근데 써서 봐야겠다, 이거.
잘가 이천이십사. 이제 뱀 나와 빨리.
역시 크리에이터.
나올 만큼 나왔어.
어, 올라간다. 어, 답답해.
그 빨리 좀 날아가.
너무 느려? 너무 느려.
이 배속 했으면 좋겠어.
아니 이거 이거 일월 돼야지 뱀 보여준 거 아니야? 이제?
아,
일월 일일 보여주나 보다. 우린 욕만 보고.
지금은 장을 보러 가고 있어요.
It's shopping time. 폰이요.
<laughs>
쭈베르 쭈베르 쭈베르.
무섭습니다.
이러고 제일 무서운 건 내일 부족하다고 더 사러 오는 거야. 유유.
근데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농후함.
근데 뭔가 과자는 늘 우리가 많이 먹었던
그러면 생탱이 더 먹을 사람?
생탱이 개통이네.
저기 뭐?
더 무거워.
아니 나 진짜 아무것도 없어.
뭐라도 들 뭐라도 들어주려고. 아니 샤워하라 했는데.
아니 민서 그릇을 씻고 있었네.
아니 그릇 씻는데 또 왜 이렇게 오래 걸려?
씻어 사건. <laughs> 그릇을 씻는데 몸을 씻어.
그래서 우리 들어올 때 앱에서 지금쯤이면 다 씻었겠지?
아니 초반
설거지하고
두루루루 이거 생활이
핑크.
아니 초록 색깔은
현지의 요리 교실.
두루루루. 아니 불금 불금이 이거밖에 없어. 유료 결제해주세요.
맛있겠다.
연봉에 삼천 가까이. 야 누가 누 누가 누가 아까 내 말에 토 달았더라?
먹을래.
옆에 아무도 안
아니 이거 나를 싫어하는 거 아니야?
내가 오 대 일로.
개웃겨.
아니 이거 뭐냐고?
거의 에스에스씨 면접 아니냐고.
안녕하세요.
없는데?
언니 그걸 왜 찍어?
야 유아리.
마실래 마실래.
그래 먹어라 먹어라. 없어 없어 없어.
바이바이.
네.
준비를 싹 하시고 열 시에 산책을 가시면 됩니다.
네. 아 그리고 이제 열한 시에 브런치에 합류해가지고 냐미냐미 해서 먹고 가면 되는 건가요?
냐미냐미 추배를 파고 해변에 가면 됩니다.
오케이요. 오늘 머리 깎기 잘했다.
아니 우리 같이 광안리 해변에서 열 시에 산책 갈 사람 다 나와. 아 그래?
다시 해줘.
아니 혜연아 다시 해주세요.
일단 아홉 시에 기상을 하셔서요. 열 시까지 모든 준비를 싹 하시고 열 시에 저랑 산책을 나갔다가 열한 시에 브런치를 먹으러 가면 됩니다.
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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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.
영상으로 캡처해야겠다.
김정아 사랑해요.